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핵융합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도 지금 그 길이 명확하게 뭐가 맞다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핵융합은 하나만 성공하면 세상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나름대로 이제 아이디어가 있어서 그게 성공하면은 저희도 오히려 해외 스타트업하고 경쟁해서 우리가 오히려 이길 수도 있는. 안녕하세요. 저는 원자핵공학과 황용석교수입니다. 핵융합 분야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핵융합 중에서도 저는 컴팩트한 소형 핵융합 장치들을 갖다 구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핵융합은 원자력과는 다른 건가요?
기본적으로 둘 다 핵반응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는 방식인데, 핵반응 자체가 하나는 분열할 때 나오는 에너지고 또 다른 하나는 융합할 때 나오는 에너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핵융합의 장점이 혹시 뭔가요?
핵분열 같은 경우는 아마도 핵의무 문제라든지 예전에 이 차 대전을 끝냈던 원자폭탄이라든지 이런 개념 때문에 두려움 같은 걸 갖고 있는데, 반대로 핵융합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슈들이 없고 연료로 사용하는 것들이 우리가 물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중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고 반응 후에 나오는 방사성 폐기물이 적은 안전한 에너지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굉장히 유용한 기술 같은데 혹시 왜 상용화가 어려운지 여쭤봐도 될까요?
우리가 좋은 거는 사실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조금 이상한데, 핵융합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플러스 전하를 끼고 있는 원자 핵끼리 만나서 합쳐져야 되는데, 그 플러스 전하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힘이 강하거든요. 그 힘을 이겨내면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려고 그러면 아주 고온, 고압의 상태가 필요하게 돼서 그런 고온, 고압의 상태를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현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인공태양 상용화나 뭐 실험 성공 같은 뉴스는 가짜 뉴스인가요?
그거는 아니고요. 이 자기장을 가지고 아주 고온의 플라즈마들을 가둬두는 게 장치가 클수록 잘 가둬둘 수 있다는 게 그동안의 이제 몇십 년의 연구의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프랑스에서 짓고 있는 이터 같은 장치가 그 대표적인 장치가 될 텐데, 그 이터 같은 경우에는 장치 높이가 뭐 한 삼십 미터 이상 되고 장치 사이즈가 주, 도너스 형태로 되어 있는데 주반경이 한 육 미터 정도 돼서 엄청나게 큰 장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천오십 년대 이후나 돼야 가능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가짜뉴스 아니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최근에 그 탄소 중립 이공오공이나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핵융합이 이렇게 늦게 구현돼서는 안 되고 빠르게 되는 방법이 없겠느냐 해서 이제 해외 스타트업 중심으로 해가지고 소형화를 해서 작게 지어서 결국은 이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럼 작게 짓는 방법이 뭘 거냐 했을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는데, 고온 초전도 자석이라는 분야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 크기는 크지 않으면서 아주 높은 세기의 자장을 만들 수 있는 자석을 만들어서 핵융합 장치 자체를 작게 만드는 그런 쪽으로 접근하는 게 대표적인 기업이 아마 미국의 엠아이티에서 spin-off로 나온 Commonwealth Fusion System이라고 얘기하는 데가 스파크 아크라는 장치를 짓는 쪽으로 해서 초전도 자석 같은 공학기술의 발전을 갖다 이용해서 빠르게 작게 만드는 걸 추진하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보셨던 힐리온 같은 데는 마이크로소프트에다가 아마 이십팔 년까지 전력 공급하겠다고 이제 매스컴에 나오면서 에프알씨라고 하는 방법으로 플라즈마를 만들어서 얘를 작게 빠르게 구현하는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다른 방식으로 해서 최대한 빠르게 작은 핵융합로를 구현하기 위한 쪽으로 노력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해주신 씨에프에스의 스파크 아크도 영화 아이언맨에서 이름을 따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아크라는 이름 자체가 그 영화 아이언맨의 인간의 심장에 있던 그 엔진인 아크 원자로를 갖다가 따서 그 이름을 이제 지은 걸로 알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사람 심장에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까지는 아니겠지만 핵융합로를 작게 만들어서 그 핵융합 에너지를 전력 생산에 이용을 하겠다는 생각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현재 어떤 상황인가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매스컴에서 가끔 여러분들 들으셨겠지만은 일억 도 플라즈마를 장시간 운전했다, 뭐 여러 가지 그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제 K-STAR 연구가 중심이 돼서 연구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천삼 년부터 이터에 이제 참여해서 이천오십 년대 전력 생산 이, 이 정도의 타겟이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빠르게 핵융합을 하겠다는 그런 스타트업들 같으면 삼십 년대를 타겟으로 이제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좀 빠르게 가속화해서 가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작년에 우리 정부도 이제 핵융합 가속화 프로그램이라는 걸 갖다가 제안을 하고, 그러면서 스타트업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좀 혁신적인 그런 패스를 하나 따로 만들어서 소형화해서 빠르게 핵융합을 가속하는 그런 이제 그 노력을 해야겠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혁신적인 한국형 뭐 핵융합로를 어, 개발하는 그런 이제 연구를 정부가 고려를 하고, 대신에 이거는 큰 돈이 들어가고 오래 걸리는 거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민간에서도 같이 노력을 해서 해야 된다 해서, 그래서 정부가 마중물을 대고 민간이 같이 화합해서 개발하는 그런 이제 스타일로 해서 정부가 이제 보기 시작하고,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그 관련된 계획들을 갖다가 어, 다듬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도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계실 텐데 혹시 어떤 연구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쭉 말씀드릴 때 핵심이 되고 있는 게, 빠르게 핵융합을 하려고 그러면은 소형화를 해야만 가능하겠다. 소형화의 방식의 하나가 저희가 하고 있는 spherical torus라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베스트라 해가지고 Versatile Experiment Spherical Torus라고 하는 학생들하고 같이 만들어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소형의 spherical torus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장치를 가지고 크지 않고 작으면서도 핵융합을 반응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고, 그 연구에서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발전을 할 수 있는 장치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갖다가 저희 나름대로 이제 아이디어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실증하는 연구들을 하고 있고, 그게 성공하면은 저희도 오히려 해외 오십여 개 스타트업하고 경쟁해서 우리가 오히려 이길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고 우리 학생들이 창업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정말 어려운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단순히 장애물이 있는 길뿐만이 아니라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이어서 더 막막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가 발전해온 거는 fast follower, 그러니까 이미 선진국에 앞서가 있는 것들을 갖다가 보고 우리가 따라가면 됐고 오히려 효율적으로 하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접근을 해갔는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핵융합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도 지금 아직까지 그 길이 명확하게 뭐가 맞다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산술적으로 보면은 오십 개 중에 하나 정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인데, 대신에 이 핵융합은 하나만 성공하면 세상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확률은 낮아 보이고 어려운 일이지만 오히려 도전 정신을 가지고 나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그 오십 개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이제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도전하시는 와중에 뭔가 좌절하실 때도 있었을 텐데 그때 극복하는 방법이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실험을 하고 있으니까 실험 같은 경우에는 이론적으로 생각하면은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해서 하는데 실제로 해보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메인 팩터 외에도 다른 요인들이 있어가지고 그 문제들을 뛰어넘어야지 결과를 낼 수 있는데, 그런 이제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해결을 하고 나면 정말 그 성취된 거에 대한 기분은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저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본다 그러면은 결국 이 어려운 일들을 하는 거에서 그 성취의 보람을 갖다 느끼는 게 연구자, 특히 공과대학에 있는 학생들이 앞으로 이제 가야 될 길이라고 본다 그러면은 그 어려운 일들을 어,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